안녕하세요. 명작 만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명작입니다. 이번에 올린 음식 관련 만화 Shorts 영상이 10개가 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즐겁게 보았던 만화들의 순위를 매겨보고 Shorts 영상 특성상 짧은 시간에 영상을 만들게 되어 여러분들에게 더 재미있는 정보 공유를 하지 못하여 아쉬운 마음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순위를 매겼지만 모든 작품은 재미있어 시간이 되시는 독자분들은 제 Shorts 영상을 참고하셔서 성향에 맞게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은 주관적임과 동시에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12. 심야식당. 일본 서민들의 어른의 세계, 어른의 이야기를 꺼내기 위한 방아쇠 노릇을 하는 심야식당. 가부키초는 일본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환락가이기 때문에 이 근처에 위치한 식당이라면 가부키초와 관련된 손님들이 즐겨 찾을 가능성이 크고 이에 따라 환락가를 오가는 어른들의 이야기가 다뤄집니다. 성인층을 독자로 설정한 만화인지라 어린이, 청소년이 보기에는 아무래도 무리가 있는 작품이고 심지어 한 편 자체가 색드립 집합소일 때도 있습니다. 훈훈하게 끝나는 에피소드도 많지만 내용 상당수가 이혼, 불륜, 실연 같은 소재가 나와서 막장 드라마 뺨치는 에피소드도 꽤 있고 소재 고갈로 인한 문제인지 후에 출간된 단행본일수록 이런 내용이 격화되어 아쉽게도 10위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9위. 절대미각 식탐정. 작품의 분위기 자체도 상당히 막 나가는 묘사가 많기 때문에 모범생 같던 분위기의 데리사와 다이스케 작가의 전작 만화인 미스터 초밥왕과는 상당히 분위기가 다른 작품입니다. 절대미각 식탐정은 16권으로 연재가 종료되었는데 원래 미스터 아지코의 후속작인 미스터 아지코2와 같이 2002년부터 이브닝의 부정기 연재 중이었습니다. 둘 중에 한 편을 싣는 식으로 두 편을 같이 연재 중이었는데 식탐정 쪽이 드라마화되면서 2005년 12월 하순부터 식탐정만 단독 연재되기 시작됐고 미스터 아지코2의 연재를 중단시킬 정도로 출판사에선 식탐정 드라마에 거는 기대가 컸지만 이기나 나온 드라마치고는 인기가 많지 않았기에 식탐정을 내려버리고 아지코2를 연재시킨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화는 타카노가 소설을 연재하던 잡지에서 일방적인 연재 종료 통보를 받아 절망하게 됩니다. 식탐정 막판의 내용이 이렇게 막 나가는 편이었던 것은 이런 어른의 사정의 영향도 있어 아쉽게도 9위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8위. 식극의 소마. 실패를 존중하고 자유로운 발상을 가진 소마가 형식의 얽매인 토호츠키 학원의 요리사들의 횡포를 상대로 식극이라는 수단을 통해 권한을 쥐고 그들과 겨루면서 신선한 발상으로 충격을 주거나 먹는 이를 배려하는 인간미를 통해 그들이 겪은 트라우마를 감화시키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 작품입니다. 원래 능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격 탓에 낙제 수준으로 묘사되다가 인정을 받고 여유를 가지면서 본래 가지고 있던 실력을 발휘하며 성장하는 인물도 등장하는데 요리 과정을 보면 상대가 좋은 도구와 철저한 1등급 재료로 엄선하는 것에 반해 소마는 일상에서 찾기 쉬운 재료와 조리법으로 상대하는 소박함으로 이겨냅니다. 우수한 것만을 가려내는 것이 아닌 볼품없는 것도 살려낼 만큼 자유롭고 기발한 발상과 개개인의 개성을 존중하는 환경 속에서 인간미를 가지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자미 편이 시작되면서 설정 문제가 본격적으로 터지고 억지 전개가 늘고 전개 속도마저 늘어지면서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지금까지의 장점은 거의 모두 과거가 되었다라는 평가를 받아 아쉽게도 8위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7위 화려한 식탁. 주간 영점프에서 2001년부터 연재되었던 카레 요리 만화인 화려한 식탁은 작가 후나츠 카즈키 작품으로 2011년 5월 기준 영점프에서 주간 연재 중인 만화로서는 가장 오래 연재되었던 만화입니다. 작품이 청년지 연재인지라 성적인 묘사와 개그가 많은 편인데 한국어판 43권, 46권, 그리고 49권은 19세 미만의 청소년은 읽을 수 없습니다. 당초엔 서정적이고 가족적인 분위기의 일상적 요리 만화였지만 2부부터는 에디블 파이트라는 이벤트를 접목시켜 본격적으로 대결 구도의 진행을 시작합니다. 본격 카레 만화로 시작했지만 10권을 넘어가면서 서서히 본격 판타지 종합 요리 만화로 탈바꿈하게 되는데 평범하게 요리하고 시식하던 초반부와는 달리 이때부터 리얼 판타지, 아니 판타지에서도 나오기 힘들 법한 내용들이 마구 쏟아져 나오며 비판을 받아 아쉽게 7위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6위 요리왕 비룡. 요리왕 비룡신 중화일미는 원래 사천 출신의 소년 유마오신 통칭 마오광주의 유명 음식점인 양천주가에 입문하면서 각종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요리인으로 성장해 나가는 왕도적인 내용의 요리 만화였습니다. 그러다가 2부 들어가서 어둠의 요리계라는 악역 집단이 등장해 이들과 요리 배틀로 싸우고 숨겨져 있는 전설의 조리기구를 찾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이른바 요리 모험 배틀 만화로 노선이 변경되었습니다. 일단 결말 자체는 지어졌지만 독자들 대부분이 조기 연재 종료로 보고 있는 편이고 뒷요리계 최고 간부 5성 중 한 명인 엔세이와는 싸우지도 않는 등 전설의 조리기구 제사의 기구인 가루나도 이후로는 급조한 티가 나 아쉽게도 6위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5위 먹장. 먹장은 공복에 이 만화를 보면 뭔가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작품입니다. 등장인물들이 하는 일이라고 뭔가를 우적우적 먹는 것뿐인데다 사도 먹보들은 참 기행적인 식사 행위를 보여주지만 음식은 맛있게 그리고 기발한 식사 방법들도 여러 번 나와 당시 굉장히 센세이션한 작품이었습니다. 추후 대만에서 세계대회를 주최하는 내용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 지저분한 방식으로 먹는 건 사라지고 기발한 방식으로 먹는 방향으로 진행되지만 중요한 토너먼트 내용이 화려한 중국 음식이 아니라 식재료 위주로만 진행돼서 배고파지는 초반에 비해 시합이 먹다가 떨어지고 먹다가 떨어지는 내용이 반복되기만 하여 재미와 감동이 하락한다는 비판점을 가져 아쉽게도 5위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4위 철냄비짱. 철냄비짱은 수많은 요리만화가 전문가에게 자문 정도만 구하고 대부분은 작가 자신의 지식과 경험으로 때우는 경우가 다수인 요리만화에서 예외적으로 전문 감수인을 둔 작품이자 일반적인 요리만화를 개타선에 구워낸 듯한 만화로 일반적인 요리만화의 클리셰를 비웃는 시니컬한 안티테제와 과격한 진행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등장인물들의 온갖 기행을 보고 있자면 이게 무슨 요리 만화인가 싶은 마음이 들지만 짱이 만드는 요리들도 다 뜯어보면 조리 과정이 불필요하게 과격해서 그렇지 맛이 없는 건 아니기에 역설적으로 먹는 사람을 생각하는 요리사가 되는 과정을 그리는 재미있는 요리 만화입니다. 3위 미스터 초밥왕. 미스터 초밥왕은 절대 미각이라든가 절대 오감 등 현실성과는 다소 거리가 먼 요소들도 등장하지만 그냥 받아들이고 즐기면 되는 재밌는 만화입니다. 하지만 초반에는 나름대로 진지하게 음식에 대해 다루는 듯하였지만 결국 후반으로 갈수록 요리 배틀물의 성격이 짙어지게 된 작품인데 작가에 따르면 철저히 현실적인 소재만 사용했다고 주장하지만 소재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를 극중에서 연출하는 방식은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마취를 이용해서 생선의 선도를 유지시키는 방법만 보아도 만화에서는 바닷속에 요리사 복장으로 침 하나 들고 뛰어들어 커다란 참다랑어를 마취시켜 잡아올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점은 미각을 시각으로 전달해야 하는 요리 만화의 특성상 이해해주지 못할 부분은 아닙니다. 이런 초현실적인 요리 기술과 과도한 리액션이 반드시 미각을 표현하는 유일한 방법은 아니라 하더라도 작가 데라사와 다이스케가 찾아낸 하나의 돌파구 정도로 받아들이고 만화적 과장이라는 점을 감안하고 본다면 굉장히 재밌는 작품입니다. 2위 밤비노. 밤비노는 1부에서는 반쇼고의 성장이라는 서사에 포커스를 맞춰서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제가 Shorts 영상에서 소개드렸다시피 주방만이 아닌 홀 서빙, 디저트 파트 등 레스토랑의 각 파트로 옮겨가면서 그때마다 파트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밤비노를 보여주지만 2부에서는 1부 막바지에 미국행의 시칠리안 마피아의 만찬회까지 겪으면서 나름 성장할 대로 성장한 반 개인의 성장은 축소시키는 대신 새롭게 요코하마에 오픈한 바카날의 2호점을 무대로 스토리가 진행되는데 1부보다 스케일이 커진 탓인지 1부에서 반복적으로 보여주었던 시련 극복 성장의 연결이 유기적이지 못하고 개연성이 떨어지는 편이라 1부보다는 평이 좋지 못하였지만 1부에서 어엿한 한 파트의 일원으로 성장하는 반 쇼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사이사이에 무리한 도쿄행 결정으로 장거리 연애가 되면서 헤어진 여자친구의 문제, 동료 선배와의 갈등과 해소를 집어넣어 흔히 요리 배틀물로 정형화되는 요리 만화와는 결이 다른 성장물로서의 요소가 많이 담겨 당시 흔한 요리물 만화가 아닌 레스토랑 직장에 대하여 상세하게 나와 굉장히 재미있게 봤습니다. 1위 신의 물방울. 신의 물방울은 한국에서도 큰 히트를 친 작품이지만 나이 먹은 성인들이 만화책을 산다는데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만화는 애들이나 보는 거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여전히 많지만 출판사는 이런 점을 고려하여 책의 판형을 키우고 표지 디자인을 좀 더 고급스럽게 바꾸고 종이와 인쇄의 질을 상당히 높여서 와이드판이란 이름으로 출판하여 회사의 윗분들에게 선물용으로 상당히 많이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작가가 프랑스 와인을 매우 좋아하는 것 때문인지 작품 내에서 프랑스 와인의 비중이 상당히 높으며 프랑스 와인을 찬양하는 대목도 많습니다. 빈티지별, 와이너리별, 품종별로 그 맛과 향이 제각각 다를 와인의 세계를 언급해 와인에 관심이 없던 일반인들의 관심도 끌어들여 신의 물방울을 한 번이라도 본 독자들은 작품 속 나온 리액션에 반하여 해당 와인을 한 번쯤 사본 경험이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쇼츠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했던 정보들과 주관적으로 뽑은 순위를 여러분에게 공유드렸는데요. 다음 Shorts 영상 카테고리는 학원 액션물입니다. 추천해주고 싶은 학원 액션물 관련 만화를 알고 계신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참고하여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